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일 금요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켰사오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니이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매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사오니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렸사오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시편 백십구 편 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제부터 우리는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 주의 율례를 지키며 따라 살겠노라고 결단의 고백으로 시작을 했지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삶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 삶의 어려운 부분들을 함께 살펴보며 어떻게 극복하고 또 어떻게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야 할지 함께 살펴보며 은혜 나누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의 시작 십칠 절입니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시인은 자기 자신을 주의 종이라 표현하며 나를 후하게 또 후대하게 하나님 여겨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을 하면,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시인의 이 고백은 하나님 나를 이렇게 후하게 살게 해주시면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겠습니다, 이런 뜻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힘든지 그것을 경험하고 나니 하나님 내 삶을 좀 붙들어 주시고 내 삶을 좀 살펴봐 주세요. 내가 더욱더 주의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라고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려야 하나님의 말씀이 보여지고 또 들려지고, 어, 영적인 귀가 열려야 또 들려지고, 그렇게 그 말씀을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붙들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내 눈을 열어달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 주의 말씀을 좀 그 놀라운 것을 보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것이죠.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다 보니 이 땅에서의 삶이 나그네의 삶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습니다. 내가 정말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것밖에 없으니 주의 그 계명을 나에게 숨기지 말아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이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때에 여러분, 우리는 마음의 상처 받게 되어집니다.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말씀, 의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갈 때에 어떨 때는 손해도 보게 되어지거든요. 마음의 상처도 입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구하는 거예요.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하나님 말씀을 떠나 교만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꾸짖으시고, 나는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켰사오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라고 하소연하며 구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같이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라는 삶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어쩔 때는 손해도 봐야 하는 것이죠. 어떨 때는 마음의 상처도 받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마다 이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상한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나를 후하게 살게, 어, 나를 굽여 살펴봐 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고 영적인 눈이 열리고 영적인 귀가 열려서 주의 말씀이 들려지게 보여지게 해 달라고 요청의 기도. 저는 오늘 이 하루도 그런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나아가서요, 이십오 절의 말씀 또 보십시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라고 요청해요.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운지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려달라고, 살아가게 해달라고 내 힘으로 내 어떤 의지적으로 해봐도 자꾸 넘어지고 자꾸 실수하니 하나님 그 말씀이 나를 붙들어 나아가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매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사오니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라고 이 이후로부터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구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나는 음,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무지합니다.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이십칠 절에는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해달라고 요청하죠. 그리고 주의 말씀으로 말씀대로 나를 세워달라.
라고 이십칠, 이십팔 절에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내가 계속해서 내 이 입술을 열어서 또 말하고 묵상하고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 말씀으로 나를 가르쳐 주시고 나를 깨닫게 해주시고 나를 세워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시인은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앞에 먼저 두기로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앞에 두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앞장 세우고 나는 따라가겠습니다. 이 고백과 결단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에요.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려 싸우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그렇게 말씀을 앞세우고 말씀을 그래도 지키며 살겠사오니 수치당하지 않게 해주시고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라고 시인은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삶 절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도 결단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앞세우며 나아갈 테, 날아가, 나아갈 터이니 하나님 나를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